반갑습니다. 실전창호입니다. 오늘 영상은 유리가 깨어졌을 때 이렇게 교체하는 과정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이 깨진 유리 교체를 하는 경우에 <clears throat> 보통 셀프로 하기가 어려워서 직접 맡기시는 경우도 많겠지만은 꼭 셀프로 교체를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꼭 아셔야 될 것들, 이건 꼭 비단 유리뿐만이 아니고 일반 타일과 타일 사이에 실리콘이 좀 오래되고 좋지가 않아서 교체를 하실 경우에도 적용이 되는 그런 몇 가지 중요한 사항들이 있습니다. 그걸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. 먼저 이 깨진 유리를 빼내려면 실리콘을 제거를 해야 될 겁니다. 그러면 실리콘은 유리 창문에 앞면과 이 뒷면에 같이 실리콘이 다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됐을 때 실리콘을 이제 제거를 할 때 앞면부터 먼저 해야 될까 뒷면부터 먼저 해야 될까를 먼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. 뒷면부터 먼저 유리를 빼겠다고 뒤에 유리 잡아주는 오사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생각해서 뒷면부터 작업을 하시면 한 번 더 유리를 돌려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유리는 항상 교체를 하실 때 앞면부터 실리콘을 제거를 하시는 게 원칙입니다. 그러고 나서 뒷면 쪽에 실리콘 제거를 하시고 유리를 잡아주는 오사이라는 것을 떼내고 그렇게 과정이 진행이 됩니다. 근데 먼저 이제 실리콘을 제거를 해야 될 때 흔히 하는 실수가 빨리 하고자 하는 생각에 막 칼이 막 이렇게 반복해서 가거나 또는 이 스크래퍼라는 연장이 있습니다. 이 막 긁어내듯이 걷어내는 거, 이 연장이 주로 이제 실리콘 재작업을 할 때 쓰이라고 연장을 편집을 해서 찍었을 때는 아주 깔끔한 모양으로 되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. 실리콘 작업하는 데 있어서 가장 방해되는 요소라면 먼지라든지 이물질이라든지 물기라든지 이런 거겠죠. 그래서 이 스크래퍼라는 걸 사용해 보시면 실리콘 조각 부스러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끝도 없이 나옵니다. 그렇게 되면 실리콘 작업이 아주 깨끗하지가 못하게 됩니다. 왜냐하면 그 모래알 같은 실리콘 잔재물이 실리콘이 지나가고 나면 실리콘 점성 때문에 그 모래알들이 전부 다 상층부로 다 뜨게 됩니다. 그러면 오돌도돌도돌한 이런 표면이 형성이 됩니다. 그래서 절대로 스크래퍼 같은 걸 쓰시지 마시고 이 칼 한 자루만 있으면 제일 단면이, 목적은 단면이 실리콘 제거한 단면이 깔끔해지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점 타일과 타일 사이에 실리콘 제거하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칼 가지고 그렇게 힘들지 않고 두 번만 지나가면, 한 번씩만 지나가면 제일 깔끔한 건데 막 칼질을 막 빠르게 막 이렇게 한다든지 뭐 스크래퍼를 쓴다든지 이런 과정들이 향후 본인이 실리콘 작업하는데 깨끗한 결과물을 낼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실리콘을 먼저 제거하는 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칼날이 이 샤시 면에 이 칼날이 이렇게 길게 나오면 이렇게 흔들림이 발생할 수밖에 없겠죠. 그래서 샤시 면에 제거할 때는 이렇게 칼날을 최대한 이렇게 짧게 잡으셔야 이 흔들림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샤시 단면을 따라서 칼날이 잘 들면 훨씬 더 유리하겠죠. 그래서 지금 이 샤시 단면에 너무 깊게 누를 필요 없습니다. 이 아무리 오래된 실리콘도 이렇게 이제 고무 성분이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편안하게 천천히 이 샤시 단면을 생각해서 이렇게 따라가 주면 뭐 별로 실리콘 제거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. 빨리만 하려고 막 칼이 왔다 갔다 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실리콘 단면이 깨끗하게 나오질 않습니다. 또 일은 이렇게 빨리 할 필요가 없는 거죠. 제가 교육할 때마다 늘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. 일을 가장 빨리 하는 방법이 무엇이겠냐고 이렇게 질문을 던져봅니다. 그러면 답은 한 가지입니다. 천천히 한 번에 완성하는 사람이 가장 빠르고 체력 소모가 가장 적습니다. 이렇게 천천히 이 샤시 단면을 생각하면서 울퉁불퉁 막 비틀거리지 마시고 이렇게 제거를 하시면 그냥 한 번만 지나가시면 이 실리콘이 고무 성분이라서 그렇게 견고하고 딱딱하지가 않습니다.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샤시 단면에 칼이 한 번만 정확하게 지나가주면 가장 깔끔하게 된 겁니다. 그 다음에 이 유리하고 붙어 있는 부분을 제거를 할 텐데 이렇게 되면은 각이 평면이 안 나옵니다. 그래서 이럴 때 칼날을 조금 빼주시면 이렇게 지금 칼날이 평면을 이렇게 형성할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이것도 힘을 많이 줘서 이만큼 들어갈 필요가 전혀 없겠죠. 내가 필요한 곳은 여기까지니까. 이걸 모르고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 힘으로 이렇게 막 집어넣어서 칼날이 부러지기도 하는데, 자, 한번 보세요. 이 유리 단면을 느끼셔 가지고 그냥 천천히 이렇게 한 번에 정확하게 이렇게 지나가시면 지금 여기서 깔끔하게 이렇게 제거가 되는 게 보이실 겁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실리콘 제거를 한다면 이게 창문에만이 아니고 타일이나 이런 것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. 실리콘이 도포되어 있는 곳은 제거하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가장 힘들이지 않고 가장 빠른 시간에 할 수 있는 겁니다.
자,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실리콘 제거가 보풀하기 없이 깔끔하게 이렇게 제거된 것을 보실 겁니다. 이 유리에 이렇게 조금 남아 있는 것은 별 문제가 안 되겠죠. 어차피 이 유리는 버려야 될 유리니까 이렇게 제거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뒷면을 한번 제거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뒷면에 보이시는 게 요게 지금 요 부분이 유리와 사시와 유리를 잡아주는 오사이라는 제품입니다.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유리면에 제거할 때는 이렇게 짧게 잡으시고 그냥 편안하게 지나가시면 됩니다. 이 단면을 느끼셔 가지고 별로 힘을 들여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정확하게 칼만 잘 든다면, 자, 이렇게 하고 나면은 이 유리는 어차피 버려야 될 거기 때문에 여기에 붙어 있는 이 실리콘을 굳이 제거를 안 해도 되겠지만 한번 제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실리콘이 지금 한 줄로 깔끔하게 이렇게 제거되는 거, 이렇게 되면 다음 실리콘 작업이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올 겁니다. 자, 이제 이 오사이를 빼는 방법을 좀 보셔야 될 텐데요. 이 오사이는 홈으로 이렇게 딱 물고 들어가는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빈틈이 보이시죠? 요게 지금 보통은 이렇게 쳐서 이걸 제껴서 이렇게 빠지는 경우도 흔히 많습니다만, 이 오사이가 너무 치수가 빡빡하게 됐을 때는 이게 잘 안 나옵니다. 안 나오면 여기에 상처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. 상처 입어도 뭐 뒷면이라서 별 상관없겠지만 가운데 쪽이면 더 좋을 겁니다. 가운데 쪽을 이렇게 쳐 보시면 이걸 옆으로, 이 집 오사이가 치수가 너무 빡빡해서 잘 안 빠지네. 요렇게 지금 잘 안 빠질 때는 조금 벌어진 곳, 이런 데 약한 곳을 먼저 공략을 하시는 게, 이렇게 되면 여기 빠지겠죠. 그러면 여기서 이거 물고 있던 것이 힘이 없어졌습니다. 이제 이렇게 치면 빠지겠죠. 요렇게. 보통의 오사이라는 것은 참 요즘은 잘 빠집니다. 그런데 이게 아주 구형입니다. 오래된 샤시가 돼서 홈을 물고 있는 것도 여기 한 면 한 가닥이 물리게 돼서 빡빡하게 지금 그렇게 되어 있는 샤시라서, 자, 요렇게 해서 이제 제거를 하실 때 주의하실 것은, 지금 이 유리는 복층 유리가 되어서 이렇게 지금 간봉 사이에 실리콘이 유리를 잡고 있지만, 만약에 5mm 같은 경우에 이렇게 깨졌다면 이 유리가 흘러서 사람을 다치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조심해서 여기 위에 부분부터 이렇게 조심조심 걷어내는 겁니다. 밑에나 가운데 이렇게 걷다가 위에 유리가 떨어지면 크게 다칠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이렇게 유리가 빠지겠죠. 자, 그러고 나면은 이제 여기다가 준비해 온 유리를 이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사이를 집어넣는 방법은 지금 한 방법의 반대 역순으로 하시면 되겠죠. 이 오사이를 집어넣을 때도 항상 뭐 별 중요한 건 아닙니다만은 위에부터 하느냐 밑에부터 하느냐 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만, 사실은 뭐 상관없는 부분이지만 자주 하시다 보면 위에서부터 하는 게 원칙입니다. 왜냐하면 밑을 하다가 유리가 일로 넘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요 홈이 이렇게 쳐 넣으면은 이렇게 박히는 구조죠.
자, 이제 이렇게 유리가 장착이 됐습니다. 이제 실리콘 작업만 하면 되겠죠. 뭐 이 정도까지만 이제 다 된 거죠. 자, 여기까지로 유리 교체를 마쳤습니다. 요 실리콘이 마르고 난 뒤에 이제 반대편 실리콘 작업을 하면 유리 교체가 끝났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